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꼬막 일 킬로그램를 샀는데 꼬막 씻는 법하고 꼬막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꼬막부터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돌도돌한 바가지처럼 이렇게 오돌도돌 빨래판처럼 되어 있는데 이런 데서 이렇게 까락까락 씻어줍니다. 그러면 까맣게 물이 나오거든요. 요걸 쭉 따라내 주세요. 이렇게 몇 번 해줍니다. 계속 물이 이렇게 더럽게 나와요. 그렇죠? 조금씩 들고 이렇게 씻어줍니다. 이렇게 다 씻어주세요. 이렇게 건져서 받쳐주고요. 이렇게 찌끄러기가 많이 나와요. 요거 버리고 여기에 소금을 넣고 다시 한 번 더 씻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씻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건져내 주세요. 바구니에 이렇게 건져내 줍니다. 이렇게 건져주세요. 이렇게 받쳐줍니다. 물이 거의 다 깨끗해졌어요. 밑에 찌끄러기 조금 남아있지요. 그래서 흐르는 물에 이렇게 해서 꼬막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꼬막이 깨끗하게 해감이 되었거든요. 삶으려고 물을 얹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양념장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꼬막 삶을 물을 얹어 놓고 양념장 만들도록 할게요. 꼬막 양념 재료로는 진간장하고 고춧가루하고 마늘하고 통깨하고 부추 있으면 됩니다. 참기름하고. 먼저 진간장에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참기름 적당량 넣어주고요. 통깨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반 스푼만 들어갈게요. 이렇게 저어가지고 부추를 총총총 썰어가지고 양념장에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맛있는 꼬막 양념장이 되거든요. 아주 간단하지요. 부추를 썰어 볼게요. 부추를 잘게 총총총 썰어주세요. 부추를 양념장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줍니다. 꼬막 양념장이 완성입니다. 물이 끓어서 꼬막을 넣도록 할게요. 꼬막이 입이 벌어지면 그때 꺼내면 됩니다. 꼬막이 하나 둘씩 입을 벌리고 있는데 끄도록 하겠습니다. 입이 벌어지면 익었다는 신호거든요. 시원하게 샤워 한번 시켜주세요. 한번 싹 씻어줍니다. 삶은 꼬막을 갖다 이렇게 채반에서 물을 쫙 빼주고요. 제가 하나 이렇게 벌려볼게요. 깨끗하게 해감도 잘 되고 아주 깨끗하게 잘 익었어요. 요거 껍질 하나씩 떼가지고 양념을 해서 한 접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을 닦아서 일부 양념을 발라놨거든요. 나머지 양념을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숟가락에 이렇게 양념장을 한꺼번에 많이 퍼가지고 일일이 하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주세요. 맛있는 꼬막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꼬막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